전 농구선수이자 현재 코치로 활동 중인 전주원의 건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주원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현역으로 뛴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은퇴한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녀. 도쿄올림픽에서 한국인 여성 최초로 올림픽 구기 종목 사령탑을 맡아 진두지휘하였습니다. 그럼 그녀의 건물에 대해 알아볼까요? 투자 성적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그녀의 건물은 청담동 영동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웅장하면서 세련미가 있어 보이고 담대하나 디테일이 살아있는 건물입니다. 주변으로 눈에 띄는 건물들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네요. 대지면적 백팔 점 오 평, 연면적 이백사십구 점 육 평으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오십오억 오천에 매입하여 이천십구 년 건축비 약 십오억 정도를 들여 신축하였습니다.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지만 그 당시는 결코 만만한 금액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하락장을 감안하더라도 백삼십억 이상 가치를 할 것 같네요. 이 정도 빌딩 투자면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부럽습니다.